특유의 진한 다크서클이 트레이드 마크인 개그맨 김수용이 갑자기 유튜브 콘텐츠 촬영 중 의식을 잃고 쓰러져 중환자실에 입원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왔습니다. 김수용은 경기 가평군에서 유튜브 콘텐츠를 찍다가 쓰러져 심폐소생술 등을 시행한 뒤 구리 한양대병원 응급실로 이송됐는데요. 김수용은 쓰러질 당시 굉장히 위중한 상태였지만 현재는 다행히 호흡과 의식은 회복해 중환자실로 옮겨진 상태로 추후 정밀 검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소속사는 김수용은 검사 치료를 받고 의식을 되찾았고 현재 안정을 취하고 있다 며 빠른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고 전했지만 팬들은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겨 많이 놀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반 병실이 아닌 중환자실에 여전히 있다고 하니 개그맨 김수용 씨의 건강이 걱정되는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특히 병원 원장으로 오래 근무한 의사셨던 아버지께서 바로 작년에 향년 90세로 별세하신 일이 있었기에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의대 출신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할아버지, 고모 모두 의사, 외가 쪽은 약사, 누나는 간호사까지 그야말로 의사, 의학 집안이라 치료받는데 보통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치료를 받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기대는 하고 있는데 유재석, 김국진, 김용만, 박수홍 등 그의 동기에 비해 그동안 그는 큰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다가 최근에서야 각종 예능에 등장하여 많은 인기를 얻었는데 이런 일을 당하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의 인생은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이 아닐 수 없었는데 먼저 그가 고생하던 시절인 박준형의 갈갈이 패밀리나 유상무 유세윤의 옹달샘처럼 김수용을 포함한 김국진, 김용만, 박수홍 넷이서 감자골이라는 팀으로 활동했었지만 KBS에서는 비교적 콩트에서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으나 나중에 MBC로 이적하면서 예능 MC로 갈아타서 90년대 말 2000년대 초 각종 예능에 등장하며 많은 인기를 얻었으며 그동안 기다렸던 개그맨으로서 승승장구할 날만을 기다린 이 순간을 기다렸지만 그 행복은 그렇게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마음씨 착한 김수용은 친한 선배에게 부동산 사기를 당한 것인데요. 김수용은 2002년도에 한 선배가 3천만 원을 벌 수 있다며 인감도장을 가져오라고 하더라. 어느 빌라 명의만 빌려주면 그걸 담보로 대출을 받고 그 대가로 3천만 원을 주겠다는 거였다. 선배는 건축주가 사채에 시달리고 있으니 6개월만 빌려달라. 이자가 너무 세다고 부탁했고 그는 명의가 자신의 이름으로 돼 있으니 그 집을 팔면 되는데 무슨 걱정이냐고 하니 이론상 손해볼 게 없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집이 당시 시세로 12억짜리였고 대출은 무려 8억이 나오는 집이었다고 합니다. 방송 선배라 믿고 김수용은 명의를 빌려주기로 마음먹었던 순간, 하지만 자문을 구한 다른 선배로부터 요즘 그 친구 이상하다, 명예 빌려주지 말라는 조언을 들었고 때문에 그는 다시 대출을 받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미리 눈치챈 선배가 김수용의 통장을 거치지 않고 그의 명의로 대출을 받은 뒤 빚을 갚지 않았고 더구나 빌라 시세는 12억이 아닌 5억 5천이었다고 합니다. 이른바 대포 빌라 사기를 당하게 된 김수용은 고소를 하기로 결심했고 그러나 결과는 무혐의 처분이 떠버렸습니다. 왜냐하면 김수용은 강요에 의해 선배에게 명의를 빌려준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이유인데요. 결국 김수용은 빌라 시세 5억 5천만 원을 제외한 4억가량의 빚과 세금을 모두 떠안게 됐고 또한 그는 차량을 압류당했습니다. 사실 돈도 돈이지만 친한 선배에 대한 배신감이 더 컸을 김수용. 이후 김수용은 우울증의 방송인으로서 삶에 대한 회의감까지 들어 프로그램 출연을 자제했고 술을 마시지 않는 그는 현실에서 도피하기 위해 게임을 하러 PC방에 다녔다고 합니다. 훗날 예능에 나와 이 일에 대해 웃으면서 그는 이후 하루에 10시간씩 게임을 해서 캐릭터가 최고급 무기를 갖게 됐다. 게임 캐릭터가 최고급 무기를 갖고 있으면 유저들이 몰려든다. 그중 한 달을 나를 쫓아다니는 캐릭터가 있었다. 그 캐릭터에 한 번만 휘둘러 볼 수 있게 잠깐 무기를 건넸다. 그런데 칼을 받고 사라지더라. 며 게임에서도 사기를 당한 웃지 못할 사연을 고백해 웃음을 주었죠. 그리고 그가 방송에 떠난 뒤 유재석, 김국진, 김용만, 박수홍 등 그의 동기들은 전성기를 이어가며 최고의 주가를 달려가고 있었던 2010년 그가 다시 복귀를 하며 두 번째 전성기를 맞이했는데 이때 개그맨 동기들과 선후배들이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의 주변의 동기뿐만 아니라 선후배들과 같이 사람이 많이 남아있는 이유는 그와 재미난 에피소드와 추억들이 많기도 합니다. 한 일화로 그는 여의도 고등학교 출신인데 체격이 매우 크고 얼굴도 무섭게 생긴 데다가 실제로 싸움을 잘해서 두려워하는 연예인들도 많았다는데 초등학생 때는 은평구 모교에서 학교장을 했었고 중고등학교 때는 여의도로 이사를 가서 거기서도 유명한 싸움꾼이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때 의리의 여의도 용팔이라는 별명이 있었고 이 별명으로 학창시절 여의도 전체 고교생 주먹세계에서 유명했다고 합니다. 박수홍이 해피투게더에서 말하길 신인 시절 여의도에 김수용이 앉아있으면 사람들이 쉽게 건드리지 못했다고 헌데 어느 날 여의도 방송국 근처 락카페에서 김수용과 진짜 주먹꾼 임재범이 눈싸움이 붙었는데 임재범이 일어나서 다가와 김수용을 무섭게 노려보면서 눈 까라 라고 하면서 담배불을 본인의 혀에다 대고 끄자 김수용이 당황해서 제가 제 친구인 줄 알고 사람을 잘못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여의도 출신이라 여의도에 아는 애들이 많아서 헷갈릴 때가 있어요. 라고 구구절절 설명해서 째려보던 임재범이 그냥 돌아가면서 겨우 넘어갔다고 합니다. 박수홍의 증언상 임재범이 코앞까지 오기 전까지는 김수용도 욕설을 웅얼대며 한판 붙으려 했는데 임재범이 다가와 바로 한마디만 하고 담배불을 혀에 비비는 순간 겁에 질려 눈빛이 변했다고 웃으며 이야기했죠. 이처럼 학창시절 싸움을 잘했던 관계로 무서운 이미지가 있지만 주변 연예인들에 의하면 사석에서 이만큼 웃긴 개그맨이 없었다고, 그리고 꽤나 범상치 않은 독특한 마인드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그 살벌했던 코미디언 세계에서 개그맨 선배가 김수용에게 아래기수 내리갈굼을 시켜도 하는 척만 하다가 들켜서 얻어 터졌으면 터졌지 후배에게 똥군기를 부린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심형래가 유재석과 김수용에게 이창명을 갈구라고 했을 때 화장실에서 군기 잡는 척만 하다가 셋 다 죽을 만큼 얻어 터진 적도 있다고 할 정도였죠. 그만큼 후배들도 김수용을 어떤 선배로 생각할지 조금이나마 추측이 가능한 일화인데 그래서인지 김숙 등의 후배들과도 절친했다고 합니다. 김수용의 토크 레파토리를 보면 동기들과 놀러다닌 것과 후배들과 놀러다닌 에피소드가 꽤 많고 슬픈 사기도 인성이 너무 좋아서 당한 것이나 그래도 동기나 후배를 잘 챙겨준 덕분에 인망이 넓어서 2010년도부터 방송에 재기했을 때 자리 잡고 있던 후배들이나 동기들이 자신들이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 여러 차례 불러주었고 덕분에 성공적으로 재기에 성공하였던 것이죠. 2016년에 무한도전 못, 친, 소 페스티벌 시즌 2에 출연했는데 과거 미남 개그맨으로까지 불렸었는데 근 몇 년 새 살이 부쩍 불어서 유재석에게 자기관리 부족이라고 디스당하기도 했죠. 실제 프로필 사진으로 쓰인 2012년 라디오 스타 출연 당시와 비교해서도 현재는 꽤나 살이 찐 상태고 몸무게도 세 자리 가까이 육박한다고 했죠. 그해 2월 마이 리틀 텔레비전에 출연했는데 김경민의 삽질로 인해서 방송이 묻힐 위기에 놓일 뻔했지만 마리텔 이후 많은 예능의 게스트로 출연하는데 가는 곳마다 불법 체류자 드립, 강제 자숙, 카타르 이민 포기, 리니지 사기, 세관에서 알카에다 드립, 밀수범 드립 등 각종 고생했던 이야기들을 꺼내면서 매회 레전드를 만들어냈고 게다가 게임에도 박식하고 채팅에도 능하다 보니 마리텔을 기점으로 젊은 층에게도 말이 통하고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수드래곤이라는 별명으로 인기를 얻었죠. 게다가 해피투게더에서도 고정이 되어 제2의 전성기를 누리다 처음 활동한 것은 20세기인데 정작 그 세대에게는 인기가 없고 오히려 요즘 MZ세대에게 인기가 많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실제로 동덕여대에 촬영을 갔는데 장년층은 김수용을 못 알아봤으나 오히려 대학생들이 헐수드래곤 하면서 엄청나게 환대를 해줬다고 하죠. 그리고 2019년 대세 입증을 알리는 프로그램인 전지적 참견 시점에 오늘의 참견인으로 출연하고 오랜만 놀면 모하니의 조동아리 멤버인 김용만과 지석진이랑 등장하여 유재석과 케미를 보여주며 큰 웃음을 주었습니다. 이후 인스타그램으로 지석진과 떠나며 카페, 인증샷, 인생 사컷 등 아저씨들의 MZ 여행을 보여주며 화제가 되었고 김수용은 1991년 황금기수라 불리는 KBS 개그맨 공채 7기로 김용만, 지석진 등과 함께 유튜브 채널 조동아리에 출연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그가 힘든 시절을 지나 사람들을 좋아했고 주변 사람들도 그를 좋아할 정도로 좋은 인성을 지녔던 그가 드디어 두 번째 전성기를 맞이했는데 갑자기 유튜브 콘텐츠 촬영 중 의식을 잃고 쓰러져 중환자실에 입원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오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심지어 주변 사람들은 얼마나 놀라고 당황스러울까요? 그가 하루빨리 회복하고 다시 우리 곁에서 함께 웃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의 쾌유를 빌며 여러분도 김수용 씨의 하루빨리 건강 회복을 위해 응원의 댓글을 부탁드립니다. 귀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TV였습니다.